포항에서 선호도가 가장 높은 아파트 중 하나 두호동에 위치한 두호에스케이뷰 푸르지오의 장점과 단점입니다. 가장 큰 장점은 좋은 위치입니다. 도보 십 분이면 영일대 해변과 그 주변 상권 이용이 가능하죠. 포항 북구와 남구의 중간쯤에 위치해서 어디로든 이동이 수월하기도 합니다. 두 번째 장점은 초등학교와 고등학교를 끼고 있다는 점입니다. 아이를 둔 가정이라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죠. 세 번째는 새 아파트라는 점입니다. 이천이십 년 일월 입주로 이제 사 년차가 됐습니다. 다음은 단점입니다. 첫 번째는 내부 구조입니다. 요즘 새 아파트에 제공되는 넉넉한 수납 공간과 비교하면 아쉬운 부분입니다. 두 번째는 넓지 않은 동간 거리입니다. 호수에 따라서 동간 간섭이 느껴질 수 있고 단지 안을 걸었을 때 시원한 개방감은 좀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. 네, 장단점은 여기까지입니다. 최근 서른세 평 평균 실거래가는 사억 천만원 선이었습니다. 최근 삼 개월간 거래량 열다섯 건, 상승률은 이 점 오삼 퍼센트였습니다. 간결하고 섬세한 아파트 정보, 디디하우스였습니다.
구독, 구독.